저희가 지금 K7 프리미어를 타고서 지인한테 이동 중에 있습니다. 그 전에 저희 유튜브에도 얼굴을 비쳤던 아! <laughs> 차량이 마세라티거든요. 어, 케이 세븐이 이 세대를 출시를 하면서 역조 그릴을 처음 이제 적용을 했죠. 그러면서 마세라티 그릴을 이제 가져왔다, 뭐 이런 얘기들이 엄청 많았었거든요. 마세라티 오너의 반응이 어떨지 보시죠. 지금 저 앞에 있네요. 뒤쪽으로 케이 세븐이 또
어, 차 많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토아우라 일산지점 김지성입니다.
아니 여기, 여기가 그 약간 마세라티 성지잖아. 그래서 내가 오늘 마세라티를 가져왔지.
<laughs> 그렇게 된 거예요? 아씨.
K7 프리미어를 가지고 일산까지 사실 온 이유는 바로 이 차량 때문입니다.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사실 케이 세븐이 이 세대를 내놓으면서 역조형 그릴을 사용해서 사실은 마세라티를 따라했다, 마세라티, 기아의 마세라티다, 약간 이런 얘기를 사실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일 세대는 지금 뒤쪽에 기블리가 있는데 사실 기블리 테일 램프를 거의 비슷했어요. 정말 멀리서 보면 비슷할 정도로. 그랬지? <laughs>
뭐 비슷했죠. <laughs> 기블리를 탔던 사람으로서.
어, 기블리를 탔었고, 지금 김 대표가 가지고 있는 차량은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그리고 뒤쪽에 보이는 벤츠 C클래스. 저는 솔직히 지금 김 대표의 어떤 얘기가 좀 듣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워낙 수입차만 여태까지 계속 타왔던 인물이기 때문에 국산차를 여태 진짜 오랜만에 국산차 보는 거지.
그죠. 저는 국산차가 와이에프 소나타 때 끊겼으니까.
일단 외관, 외관 봤을 때 어, 이 정도면은 뭐 비슷하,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비슷한데 교묘하게 약간 조금 더 세련되려고 크롬을 좀 더 많이 넣은 거.
어. 그리고
그리고 그릴 모양이 완전 똑같다고 할 정도로.
<laughs> 그치, 이전, 이전처럼 약간 크기도 지금 비슷하고 육각형의 형태.
<laughs> 그죠? 이 그릴 꺾인 포인트가 위냐 아래냐 그 정도?
그렇죠. 그 전에는 약간 두 번 꺾였는데 이번에는 한 번 이렇게 꺾이면서 얘는 상부가 길고 얘는 하부가 길고.
네. 과감하게 기아마크를 얘처럼 그릴에 넣었으면 어땠을까?
지금 그릴 요 가운데 그 센서 부분에다가 차라리 이렇게 넣었으면,
예, 예, 예. 로고를 넣으면 어, 어땠을까?
아, 지금 기아마크 빼달라고 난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쨌든 전면의 어떤 포스는 크기가 작은 것도 아니고 비슷비슷하지 않나. 차이가 있다면 약간
얘가 고개를 좀 이렇게 들고 있는 거?
<laughs> 지지 않으려고?
나, 어, 내가 더 나중에 나왔어 하는.
아, 나, 나 지지 않을 거야 이러면서 고개를 딱 쳐주고 있는 모습?
옵션으로는 안 밀려 이런 거. <laughs> 예.
아, 어, 뭔가 정확한 표현이네.
예.
얘는 헤드라이트도 약간 아래로 이렇게 쳐져 있고 약간 스포티한 차량이 성향이 가다 보니까 전면이 그래서 달리려고 딱 폼 잡고 있는 거고,
예. 그냥 난, 난, 난 달리려고 이렇게 수그리고 있고, 얘는 우아하게 그냥 뻗고 있죠.
그쵸. 딱 이제 멈춘 상태, 얘는 달리려고 좀 달리고 있는 상태 같고,
예. 예. 데이라이트도 특이하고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은 지금 헤드라이트 아래쪽으로 지금 이게 이쁘게 느껴지고 약간 좀 세련되게 느껴지는 이유는 이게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파고 들어가, 헤드라이트랑 연결돼 있으면서
예. 근데, 근데 왜 여기까지 안 넣었을까?
어, 거기까지
나라면 소나타 같이 여기까지 뽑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약간 이제 어, 히든으로 해가지고서는 메탈을 넣고 여기서 살짝 들어오게, 어, 그것도 뭐 좋았겠다.
예. 어, 나중에 이거 애프터로 나오면은 대박 칠 수도 있겠는데요?
어, 어떻게 한번 만들어 볼 거야?
<laughs> 저는, 저는 외장이라.
<laughs> 여기 예전에는 Z가 이쪽 측면에 있었는데 어쨌든 내려와서 이전보다 훨씬 더 어, 통일감 있고 좀 더 완성도 높은 그런 모습.
<laughs> 예. 그죠.
지금
요새는 또 헤드라이트가 작아지는 게 추세 같아요.
얇아지는 거.
예, 얇아지고, 왜냐면 벤츠들도 다 조그매지고 있는 추세고, 요새 트렌드 잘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음. 측면으로 가보면 생각보다 길어.
오, 길어, 길어. 살짝 차이 나는데 이 정도는 공간은 얘가 더 넓을 것 같아.
그치. 근데 기장 봤을 때 일단은 비슷해.
예, 비슷해요.
콰트로포르테가 원래 굉장히 긴 차량인데, 그 심지어 케이 세븐이 제네시스 지 팔십보다도 길어.
예. 아, 지팔공보다 길어요?
<laughs> 직항보다 길어. 요만큼이지만 어쨌든 지 팔십보다 길어. 준대형인데 대형 세단만큼 긴 거지.
국산 차들이 약간 차량의 세그먼트를 무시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아, 하극상.
약간 뭐 D segment, E segment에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큰 거 좋아하니까, 이거 어차피 준대형인데, 이왕 준대형인데 크면 클수록 좋지.
예. 칠이에요? Z예요?
이거 이제 Z라고도 알고 있는데, 이제 이쪽에서 봤을 때도 칠, 이쪽에 봤을 때도 칠, 칠자인 거지. 그래서 저 가운데 점이 이번에 사실 어떻게 보면 국산차 최초, 세계 최초일 것 같아. 이런 점, 도트.
그랜저는 이였으니까 얘는 끊었나 보다.
그런 것도 있고, 약간 이제 집안끼리 어떻게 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고, 도트의 형태가 차가 공도에서 빨리 확 달리면 약간 이렇게 점점점으로 보이잖아.
네.
헤드라이트 불빛이 약간, 그러니까 얘가 야간에 뭔가, 뭔가 달렸을 때 되게 역동적으로 빨리 달리는 느낌을 보여줄 수 있 수도 있는 거지.
아,
트렁크 버튼이 여기 지금 숨어 있어. 그래서 트렁크 버튼을 어,
센서인가? 아닌데?
I를 눌러봐 한번.
아이요?
음.
어,
오, 이게 눌리네.
그러니까. 근데 약간 눌리는 느낌이, 늘, 눌리는 느낌이 약간 좀 좋진 않지.
네. 좋지는 않아요. 약간 저거 꺾이고 약간 나중에 하도 누르면 도장이 갈라질 것 같아요.
뭔가 꺾인 느낌이지. 음,
어, 근데 열리는 느낌하고 닫히는 느낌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지금 뭐 그랜저보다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지 않아? 어쨌든 같은 등급이긴 한데.
같은 등급이면 저는 지금 이거 사죠. 근데 그랜저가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렇지. 그랜저가 이제,
근데 같은 등급으로 비교했을 때 기아차가 사-, 약간 좀 젊은 층을 잘 공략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스포티해 보이고.
이게 지금 엄청 크고 준대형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이런 소, 요소 요소들, 뭐 Z라는 느낌이라든지 도트, 그 다음에 아래쪽 범퍼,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좀 더 젊은 느낌.
예. 아, 근데 얘는 하얀색이 더 이쁠 수도 있겠다.
본인 차가 이제 하얀색이니까.
<laughs>
<laughs> 일단 시동 한번 켜봐.
카드를 넣어주세요.
음, 이렇게.
와, 이거 비엠 같다, 이쪽은 이렇게. 아, 이거는 약간, 어, 근데 기어봉은 아우디 같고.
아우디 닮았다고 하는데 이제 가져온 거는 스팅어. 스팅어 걸 그대로 가져온 거야.
아, 스팅을 안 타봐서.
그래서 얘의 등급이 높아지면 이게 들어가고, 등급을 낮거나 옵션을 안 넣으면 그냥 기본 이렇게 드드드드득 하는 거 옵션인 거지.
아, 이거, 이거 옵션이에요?
이게 확실히 전자식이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여기가 좀,
단촐해지고 심플해지죠. 어, 버, 파킹도 이거 버튼이네?
음, 그치. 전자식이니까
어, 근데 이거 약간 렉도 없이 되게 즉각적이다.
빠르지.
근데 이 다이얼이 좀 컸었으면 좋겠다.
아, 다이얼이.
예, 돌릴 때, 돌릴 때 느낌은 좋은데 확 잡혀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안 보고 이렇게 딱 돌리면 되는데, 얘는 약간 신경 써서 이렇게 딱 꼭지를 잡아야 되는 느낌?
그치. 얘 장점이 있는 거야. 사실은 그 네가 말한 지금 다이얼 같은 경우에는 뭔가 조정을 하기 위한 것들이잖아.
예.
근데 얘는 오로지 드라이브 모드를 버튼으로 할 거냐 다이얼로 할 거냐 했을 때 다이얼로 바꾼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버튼은 왜 주행하다 찾아야 하잖아.
아, 네.
뭔가 손에 딱 안 맞을 수도 있잖아.
그죠.
근데 얘는 손에 딱 맞고, 그 다음에 다이얼을 돌리는 방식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쭉 그대로 돌리는 걸 할 수도 있거든.
근데 얘는 딱 바뀌는 타이밍이 하나 딱 바꿨다 이런 느낌이 나요.
그치, 딱 바꿨다. 그러니까 더 이상 내가 더 돌릴 일도 없고, 어떤 것들은 보면 에코에서 스포츠로 그냥 한 번에 넘어가는 것도 있거든.
예.
근데 얘는 그렇게 해서 약간 기능성을 더한 거지.
예, 맞아요. 오, 오토 홀드도 있네.
오토 홀드도 있지.
커튼 있어요? 오, 리어 커튼 있네?
아, 다 있어, 있을 거는. 지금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케이 나인 걸 그대로 갖고 온 거야. 깜빡이 넣어봐.
어, 뭐야?
<laughs>
오, 카메라 이거 깜빡이 켜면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오, 대박.
그럼 여기 안 봐도 되겠지, 운전 중에.
대박이다 이거. 겨, 경고음도 그럼 나는 거예요?
경고음도 나오지. 만약에 차가 오면 거기서 경고, 이제 후측방 경고가 여기서도 나오는데 거기서도 나오지.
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아, 그럼 사이드 미러가 필요가 없네?
사이드 미러를 습관적으로 보기는 봐. 근데 왜 이럴 때 있잖아.
네.
비 막 오고 있을 때, 여기 사실 뭐 물 꼈을 때, 이럴 때는 그냥 차라리 이거 보는 게 훨씬 더 깨끗해.
그죠, 그죠. 예.
저거 뭐야, 창문 한번 내렸다 다시 닫아봐.
어, 이중창이네요?
그렇지. 어, 역시 역시 프로야. 한 번만 좀. 이런 닫히는 느낌은 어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
이, 이중창을 쓰다니.
지금 이중창이 전면, 측면, 뒷유리까지 이중창이야.
네. 아, 뒷유리도 이중창 썼어요?
음, 풀옵션이지.
이거 풀옵션 아니었어요? 아, 풀옵션에 이거도 여기 메모리가 없구나, 조수석에. 이거 세팅이 없는데? 어? 근데 이거 여기 walk-in 있네요? 고급차에만 있는 walk-in. 이 사제로 달고 오신 거 아니죠? <laughs>
아, 요즘에 산타페에도 들어가. 두 개짜리지?
두 개짜리, 예.
세 개짜리 있는 것도 있어. 그러면 그거는 한 번 누르면 바로 취침 자세야.
어,
그냥 여자친구를 눕혀놓고 좀 이렇게 존다 싶으면은 한 번 운전 중에 계속 눌러줄 수 없잖아.
어, 눕혀도 <laughs>
한 번 또 누르면 바로 그냥 눕는 거지.
아.
그럼 이제 운전 중에 옆에 동승을 탄 사람이 훨씬 편하게 이제 누울 수 있는 거지.
어, 근데 가죽 질감도 되게 좋은 것 같아.
가죽재가 지금 요즘에 가죽 코팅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지?
네, 많이 해요. 요새 가죽이 다 요런 검은 가죽이 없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의뢰는 많이 주세요. 어, 근데 이게 착좌감도 되게 좋고.
아, 또 시트 얘기했으니까 이거 한번 얘기해 줘야 되겠네. 여기서 보면은 시트를 가게 되면 시트 자세 제어 하면은 신체 정보 입력. 자, 신체 정보를 입력하세요.
왜, 이게 왜?
이걸 하면은 너에게 가장 편한 자세를 얘가 만들어줘.
아, 난 슬프게 위로 가야 되네. 어떻게 가야 돼? 아, 이러... 오, 근데 터치감 되게 좋은데요?
그치, 빠르지?
어, 빠르다. 렉이 없다. 표준, 추천, 오! 어. 아, 이게 키대로 되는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너한테 맞는, 음,
만약에 백 킬로그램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백 킬로그램고 만약에 신장이 한 백구십삼, 음.
뭐, 백구십삼이다. 추천 자세 이동. 아, 이 백구십이면 이렇게 되는구나. 다, 다, 닿지도 않는다. <laughs> 닿지도 않아. <laughs> 슬프다, 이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추천 자세 영역이 아닌 거고, 이렇게 되면은 허리에 부담이 되는 거지.
아, 아, 허리 아프다. 그럼 반대로 세우면?
음.
건강하지만 불편할 수 있습니다. <laughs> 요거를 등받이를 세우고 다니는 게 낫네, 눕히는 거보다.
그치. 그리고 약간 맨 처음에는 좀 케이 나인 나왔을 때는 좀 심하게 날 눕히더라고, 내가 생각한 거보다.
아,
근데 얘는 지금 좀 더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거 포지션 못 잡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어. 지금 보면 여기 블랙박스가 있어.
어, 이건가?
<laughs> 아니야, 여기서는 안 보여.
아, 그래요?
<laughs> 지금 소나타부터 적용됐던 빌트인 캠이 우리가 아까 전에 여기 올 때
어, 어딨어?
요 안에 있는 거야 그냥.
아,
그래서 살짝 보면 사실은 여기 가운데 요, 요거 있잖아.
와, 되게 이게 용량이 큰가 보네.
근데 그것도 있는데 지금 보면은 우리가 지금 블랙박스 영상 보고 있잖아.
예. 예.
편해 안 편해?
편하죠?
그치? 원래 여기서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
예. 에스디 카드로 빼야 되고.
그치? 근데 여기서 지금 대화면으로 보니까 얼마나 편해.
어? 스마트폰도 연결되네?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이제 다운을 받거나 옮길 수 있는 거고, 여기 가운데 보면은 이쪽에 보면 이렇게 유에스비 연결해서 블랙박스 모양 그려, 그림 그려졌잖아. 친절하게 유에스비 꼽아서 이동시킬 수 있고, 바로바로 재생도.
아. 어, 근데 화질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되게 화질 괜찮은데?
아우, 이 뭐야 이거 멋있는데 저?
아.
타임랩스도 찍을 수가 있어. 전방이잖아.
네.
이거 옆에만 눌러봐.
아, 후방.
후방. 어.
근데 한 가지 무서운 건 블랙박스 업체들은 다 죽는 거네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김 대표가 지금 블랙박스를 안 하고 있어서 천만 다행이지.
네. 나, 난, 난, 내가 이거 하면 되게 울 것 같아.
<laughs>
별도로 달아줄 게 없고, 그리고 근데 소비자들의 니즈를 잘 반영한 것 같은 게, 저도 블랙박스 달, 달려있는 게 되게 싫어요.
그렇지. 저, 전체 뭔가 디자인을 얘가 딱 깨잖아. 네모난 게 딱 달려 있으니까.
그리고 저는 이제 앞유리 닦을 때도 얘 때문에 짜증나.
음.
그리고 이미 나온 차를 또 뜯어서 선을 작업하는 행위에서 약간 필러가 더러워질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뭐 이거는,
그리고 최신형 블랙박스 중에 나는 요즘에 가장 마음에 드는 기능이 뭐냐면은 앞차 출발했을 때 알려주는 거. 그러면은 주행을 한번 가면서 한번 주행 소감을 한번 듣고 안전벨트를 매고.
네. 얘는 안정감 있는, 오, 앞으로 약간 좀 쏠린 느낌이 이 뒤에 탔을 때 나네.
아.